일로 와. 여기 후문에서 기다리라고 해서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휴, 공포의 그 장소. 뭐야, 문 바뀌었어. 문이 바뀌었다. 이거 원래 초록색이었는데? 좀 성성중 어떠니?
좋아요.
나쁘지 않습니다.
<laughs> 거짓말 같은데? 대전 보니까 개판이던데?
학부 무지 얘기 나오긴 하는데
맞아요. 그것 좀
어, 어, 너의 자유학년제는 어떻게 잘 되고 있니?
민주당
네, 잘 되고 있긴 해요.
어, 시험은 언제, 온- 언제 오는 거지?
이 학기부터요.
난 일 학년 때 시험 안 봤는데. 미안해. <laughs> 네, 너네들 삼 학년 때 그 좋지 않아, 또?
모르겠네요.
음, 잘 모르겠습니다.
근데 너네는 여기 왜 왔니?
어, 놀다가 심심해서요.
네, 놀다가 심심해가지고.
아, 그렇구나. 알았어. 야, 근데 나 진짜 궁금해. 어떻게 내 친구의 동생이 <laughs> 나 정말 와.
전설의 인물의 친구의 동생이 된 걸 축하해.
아니, 유튜브 보니까 나왔어. 딱 내가 유튜브 찾았는데 봤는데 딱 오빠가 보여준 게 나온 거야.
어. 아무튼 그래, 알았어. 촬영에 응해줘서 고마워. 응. 네가 옥디륙이구나. 네가 디륙이구나. 응.
근데 형이 온다고 하지 않았어요?
어, 오려고 했는데 지금 내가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왔어, 오늘.
어.
오늘 타이밍이 좀 그랬어. 너 혹시 팥뿌리 아니?
알긴 하는데 보진 않아요.
어, 보고 왔고. 예런이 아니?
알긴 하는데 안 봐요.
보고 왔어.
어.
<laughs> 다 보고 왔어.
아, 혹시 여기 책에 있는 거가.
어, 그래, 다 사인 받고 왔어. 그래서 내가 몸이 좀 많이 힘들어, <laughs> 지금. 서울 갔다가 시내 갔다가 지금 딱 도착한 거야. 미안해, 나도. 일단 내가 좀 인터뷰를 하려고 오랜만에 계룡으로 왔어. 내가 예전에 살던 데거든, 계룡이.
어.
일단 그거부터 궁금해. 난 항상 궁금했던 게 있어. 네가 나를 <laughs> 알아봤을 때 나를 어떻게 알게 된 거야, 처음에? 무슨 영상으로?
그, 로봇 일기 오프닝이야.
예, 일단 그거부터 물어볼게. 알고리즘에 뜬 거야? 아니면 내가 성성 중이었던 걸 안 거야?
뜬 거.
아, 뜬 거야?
어.
그러면은 내가 졸업생이라는 걸 알았을 때 무슨 느낌이었어?
와, 나.
너가 지금 중이?
어.
나를 몇 년 정도 봤어?
한 일 년 좀 안 됐지 않아?
그러면은 내가 졸업생이었다는 사실을 일 년 만에 안 거야?
처음 영상 보고 나서 대두 형 이십사 화에서 배 위에서 쳐 날뛰던 장면에서 그 강당이
<laughs> 어, 어, 뭔가 어디서 많이 보던 건물인데 싶었어?
어 근데 알고 보니까 그게 우리 학교 강당.
어이구. <laughs> 그러면 일 학년 때 그걸 안 거야?
어,
일 학년 때 너 담임쌤이 누구였어? 오, 아, 진짜? 쌤한테 물어보지. 쌤 나도 아는데. 쌤 나 아는데. 사람이야. 아무튼 너 그럼 나의 무슨 점이 그렇게 재밌는 거야?
어. 일단 같은 중학교
그리고 사실 이 정도는 내가 그냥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고, 요즘 성성중 상태는 어때?
그,
어.
모르겠어.
그냥 모르겠어?
어.
어. 자, 마지막으로 이제 귀남이를 오늘 본 소감.
드림.
그 꿈 같다. 오케이, 알겠어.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마워.
응.
아이. 받았어, 아까 전에 그 여자애들한테. 나 너무 기뻐. 오늘은 내 인생에서 가장 이천이십사 년 중 가장 기쁜 날일 거야. 아, 이 친구들 갔나? 아, 뭐 해주고 싶은데? 이거 음료수만 주고 갔어. 너무 고마워. 진짜 갔나? 진짜 갔나 보네. 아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얘들아, 일로 와봐. 내가 제대로 된 사인을 하나 줄게. 펜, 일단 펜이 필요하거든? 내가 종이가 있어. 내가 그냥 가기가 좀 미안해가지고 이거 아무나 못 받는 사은품이거든. 여기다가 내가 사인을 해줄게.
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
컴싸면 되겠지? 계산, 거의 계산이야.
오빠 자랑해.
얘들아, 음료수 고마워. 내가 고마워서 일단 밖으로 나가자.
나 왜 학교까지 와서 애들 자랑할.
<laughs> 아니야, 그런 거 자랑 안 해도 돼.
아는 사람 모두한테 자랑하자.
유튜버 봤다고?
네, 할머니한테도 해야 되겠다.
아니,
할머니, 할머니는 뭔데?
이, 잠깐만.
나 이런 거 처음이야.
나도 처음이야.
자, 자, 어이, 수고하고, 음료수 고마워.
감사합니다.
어, 잘 가. 어. 뒤로 신이 티에스 내가 딱 써줬어. 자, 가져가. 인사. 응, 오케이.
여기 파란색 옷 입은 뻘둥이.
자, 크게 질문해주세요. 크게.
자, 크게. 아, 선물을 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.
아, 선물을 보내려면 이거 옛날에 슈퍼맨이 택배 개봉했던 거 알죠?
아,
네!
근데 거기서 우리 뻘둥이들이 우리 슈퍼맨한테 너무 선물을 많이 보내줘가지고 슈퍼맨이 뻘둥이들 선물 받기가 너무 미안한 거예요.
맞아요.
그래서 그 이후로는 선물을 안 받기로 했습니다.
왜냐면 뻘둥이들이 가지고 놀기에 좋은 장난감들을 보내주는데 그게 너무 이제 너무 고마우면서도 미안한 거야. 왜냐면 뻘둥이들이 소중히 갖고 있는 건데 그거를 뻘둥이들이 가지고 놀 나이인데 이제 그걸 우리가 뭔가 가져가는 느낌?
그쵸, 그쵸. 그래서 이제는 선물 대신에 슈퍼맨에게 선물을 줄 수 있어요. 어떤 방법이냐? 슈퍼맨 영상을 봐주는 게 슈퍼맨에게 선물을 주는 거예요.
와, 마, 맞아 맞아.
알았죠? 네.